신인님께 큰 박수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차도 맥힐 텐데 레벨 20무 들어가라. 유튜브 보는 사람은 차 안 맥히지? 유튜브 보는 사람은 차 안 맥혀.
엄청 많이 왔어요.
비 와서? 유튜브 보는 사람이 신무 들어가라. 아이고, 반갑습니다. 앉아요.
모두 편히 앉으시기 바랍니다. 예, 신인님의 섭리 말씀이 있으십니다.
토요일, 오늘은 토요일이죠? 네. 추석이 며칠 남았나? 3일 남았네. 우리 저 LA에서 비행기 타고 오신, 아니 그러니까 LA에서 비행기 타고 오신 분 누구죠? 필리김 와서 앉아있네. 아이, 여가 미국인가? <laughs> 아니 그러니까 자주 오셔. 얼마 전에 한번 또 오셨잖아. 나도 좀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했으면 좋겠어.
한 달 됐지. 내가 미국을 1년에 8번 갔는데 그 다음 해에 또 가고, 그지? 그때는 한 40명씩 갔으니까 참 우리 미국을 한 달에 한 번꼴로 갔으니 뭐 1년에, 그죠? 많이 갔어. 근데 내 대신 요새 필리김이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laughs> 예? 연락병. 아, 대단해. 그 참, 그 나이에 아주 대단해요. <laughs> 그러니까, 이 천의의인은 특징이 무차별입니다. 아시죠? 하늘은 무차별이다. 하늘의 뜻은 뭐 여러분이 차별이 있어서 여기 와 있는 게 아니야. 하늘의 뜻은 원래가 <laughs> 무차별이야. 무차별. 그러니까 하늘의 뜻이라는 거는 천의의인, 하늘의 뜻은 사람한테 무차별이야. 무차별이죠? 네. 이 무차별이 하늘의 뜻인데 여러분들만 왜 하늘궁에 와서 앉아 있을까? 아는 사람? 아니, 하늘은 무차별이라는데 천의의인 하늘의 뜻은 이 무차별이야. 근데 여러분 왜 여기 와서 앉아있지?
복을 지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 와서 무차별이었지만 복을 짓는 사람한테는 못 당해. 그래, 그래. 복을 짓는 사람 차별이 있겠어, 없겠어? 차별이 있지. 복을 짓는 사람은 어차피 평등에서 벗어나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백궁 가는 거야. 알겠죠? 네. 집에 아들이 10명 있다. 딸 아들이 10명 있다. 그 중에 아버지가 좋아하는 애가 한 명 있을 수 있지? 네. 근데 아버지가 무슨 차별이 있나? 아들이 이상하게 지금 아버지한테 잘하는 애가 있어. 그래, 안 그래? 근데 걔는 맨날 무등을 태워주거든? 아버지가 막 어려서 이상하게 걔는 막 옛날에 어깨에다 얹어가지고 이렇게 무등을 태워줘요. 옛날 아버지들 그래서. 근데 배기 싫은 아들은 무등을 안 태워줘. <laughs> 근데 이제 옆에 있는 사람이 이거 봐. 왜 자식은 낳아가지고 그렇게 무거운 걸 들고 그렇게 고생을 하냐고. 나는 애가 없으니까 이렇게 편찮아. <laughs> 당신은 왜 애를 어깨에 얹고 다니면서 그렇게 고생을 해. 무자식이 상팔자야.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 아버지한테 맥히나? 안 맥히죠? 아, 당신은 애를 낳아봐. 그 중에 이쁜 애가 있어. 그래, 안 그래? 아무리 어깨에 얹어도 무거운 것도 몰라. 그렇지 않겠어?
수호로움도 몰라요. 누가 자기 아들 무등 태우는데 그 힘든데 왜 애를 무등을 태우고 있냐 그러면 그거 이해할 사람이 있나? 당신도 애 낳아보시오. <laughs> 그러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무등을 태우면서 좋아하는 아들이 따로 있는 거야. 그건 전생의 업이 그 애하고 아버지하고 좋은 게 있겠지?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복을 많이 자기가 지었기 때문에 하늘궁에 와가지고 백궁을 가는 거야. 그 외 인간들은 자기 복 없으니까 이거 못 오는 거야. 벼슬이 높은 모래 화무 11홍인데. 그죠?
네.
열흘 가는 꽃이 없지만은 그건 자연에 하는 말이고 인간에게는 화무 11홍이 아니고 뭐죠? 10년 세도가 있나 없나? 알겠죠?
네.
건물 10년이야. 그러니까 10년간은 세도가 없다 이 말이야. 알겠지?
네.
그러니까 아무리 높은 자리에 있어도 10년 지나고 나면 감옥 갈 준비해야 되고 그 뭐 그게 높은 자리가 좋노? 그죠?
네.
그래서 우리 하늘 오는 게 좋죠?
네.
하늘궁에 오면은 이 무차별이 돼 있는 이 세상 하늘의 뜻은 모든 자식을 아버지는 다 좋아하는데 이상스럽게 아버지가 좋아하는 애가 있어. 있죠?
네.
하늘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을 똑같이 해놨는데 이상하게 복을 많이 짓는 자식은 하늘궁으로 모아가지고 천국으로 보내죠?
네.
아주 잘 됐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특별나서 온 게 아니라 복을 많이 지어가지고 이제 갈 준비가 돼 있다 이 말이야. 알겠죠?
네.
시간 때문에 길게 이야기 못합니다.
네.
왜 여러분이 여기 와 있는지 정체성을 알아야 돼. 알았죠?
네.
왜 왔느냐? 하늘은 무차별인데 무차별이라고 다 여기 오면 되겠나? 안 그러죠? 행동이 다 달랐어. 알았죠?
네.
좋은 환경에 가 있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네.
망해가지고 여기 온 사람 천국 가는 거야. 복이 있잖아. 그죠?
네.
그럼 부잣집 아들로 온 사람은 복이 많을까? 아니야. 그 사람들은 화장터 가면은 끝이야. 화장터 가면 또 다음에 화장터를 또 가야 돼. 계속 반복해서 가야 돼. 죽어서 태어나면 또 화장터. 화장터를 계속 뱅뱅 도는 인간들이 되는 거예요. 알았죠?
네.
여러분은 졸업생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동학성제 수운회활 뭐라고 그래요? 행선지인은 일일 하루 일일 행악이라도 하루 악한을 행해도 악이 뭐 오나 하나?
처음에 일일 행선이라도가 나와. 하루 선한 일을 했다. 복수미지나 화자원이야. 그 대가가 복은 당장 안 오는데 교통사고나 재앙이 멀어져 버려. 그래 안 그래? 화자원이고, 또 일일 행악한 자는 당장 재앙은 오지 않아. 화수미지나 복자원이야. 복이 지절로 멀어져 버려. 복이 지절로 멀어. 그죠? 그러니 행선지는 여천은 지초하야. 선을 행하는 자는 봄동산의 풀과 같아가지고. 그렇죠? 불견 눈으로 자라는 걸 볼 수가 없어. 불견 기장이라도 일유소정하고 매일 풀이 자라나 버려. 행악지인은 매일 악한 걸 행하는 자는 말이야. 눈에 보이지 않아요. 여마도지석하야. 칼을 숫돌에 바위에다 막 비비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자기도 모르게 칼자루가 안 들어. 무뎌져 버리지? 그렇게 무너진다. 일유 눈에 보이지, 손에 나는 게 일유 눈에 안 보여도, 응? 들어와요. 어서 와요. 레벨 25 들어가라. <laughs> 불견기손이라도 그 손에 나는 게 눈에 안 보여도 어떻게 된다고? 일유소윤이라 무너져 버린다. 매일 그 사람의 인생이 무너져 버린다. 잘 왔죠? 네. 하늘궁은 와서 앉아있기만 해도 달라지죠? 네. 그런데 여기에다가 뭐 이상한 소문을 내는 사람들은 입으로 인해서 레벨이 내려가는 거야. 천국 가는 데는 지장이 없어. 알았죠? 예. 입으로 레벨이 내려가면 알겠죠? 예. 안 좋죠? 예. 그래서 혹세무민하는 자들, 지금 현재 전 세계에는 종교관이 바뀌어야 돼. 지금 이 세상에 이 사람들의 종교관은 이 종말로 가고 있어. 물론 석가모니도 그걸 내다봤지. 앞으로 자기 죽고 나서 3000년 후면 응? 끝장난다고 이야기했죠? 그때 뭐라고 했어요? 내가 라마다경에 있는 거 이야기해줬죠? 뭐 이야기해줬어? 응? 야소가 오면은 하시야소래. 예, 야소라는 사람이 부활해서 다시 온다 이 말이야. 이 땅에 오면은 오도무유지등냐. 이 세상에 있는 나의 도든 무슨 도든 모든 종교는 기름 없는 등불처럼 사라진다. 알았죠? 그러니까 지금 모든 종교가 힘을 잃었어. 뜨거운 게 없어.
그거 뭐하러 가냐? 다단계 하러 가는 거야. 교회 가서 그냥 사람들이 뜨거운 게 없는 거야. 전부 다 떳떳미지근해. 그렇게 돼버렸죠? 왜 그러냐? 돈 쪽으로 신이 바뀌어버렸어. 신이 극도의 자본주의가 생겨가지고 신이 이제는 맘몬이 신이 돼버린 거야. 돈이 신이 됐지 신관이 바뀌어버렸어. 맞아요. 신을 보는 눈이 바뀌어버린 거야. 뭐가 신이야? 돈. 돈 쪽으로 신이 옮겨버리니까 모든 사람들이 돈, 돈, 돈 하다가 죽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인류의 신관은 신인이 와서 눈으로 보여줘야 이제 바뀌는 거야. 알겠죠? 신인이 와서 인류의 신관을 바꾸러 왔죠? 아, 지금까지 우리가 뭘 이 맘몬 신 돈을 믿은 거 이거 큰 실수였구나. 어머, 저 사람이 와서 직접 우유에다가 호갱령 해버리니까 영혼이 안 썩네. 그래 안 그래? 네. 근데 나쁜 놈이 우유에다가 호갱령 하니까 썩네. 내 욕하는 사람이. 그럼 저 사람은 만물을 죽지 않게 하는구나. 우유 세포가 제일 빨리 죽거든. 근데 그게 영원히 살게 놔둬버려. 저 사람이 그냥 뭐, 저 사람 이름만 대면은 만물이 전부 다 영원히 살아. 영생을 해버려. 우유가 지금 몇 년째 살아있죠? 네. 그걸 우리가 먹어도 돼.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그런 이름 들어본 적이 있나? 없습니다. 신시 황제가 내가 이름이 있었으면 나를 황제로 모셨을 거야, 아마. <laughs> 그죠? 그러니까 나는 이 세상에 부러운 것도 없고 욕심나는 것도 없어. 알았죠? 네. 오직 내가 와서 천국 갈 사람만 교통정리해 주는 거야. 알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을 추구하는 신관을 이제 바꿔야 돼. 알았죠? 이제는 절박합니다. 돈에는 뭐가 붙어 다니냐면 꼭 환경 파괴가 붙어 다녀. 알았죠? 돈을 벌기 위해서는 그냥 굴뚝에 연기가 나가야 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우리는 나중에 애들 다 죽이는 거야. 뜨거워가지고. 영상 60도 되면 어떡할 거야? 애들 다 죽여요. 그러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굴뚝에 연기를 많이 내야 돼. 나 망하는 거야. 그냥 우리끼리 조금만 적게 먹고 우리가 연기 그만 만들자 이래야 되는데 그걸 여러분들은 스탑을 할 줄 몰라. 그래서 내가 온 거야. 네. 알았죠? 자, 질문.
예, 신인님, 이제 민족
거지 같은 질문 하지 말고 좀. <laughs> 정성 같은 질문 좀 해봐.
네, 민족 대명절 추석 연휴가 이제 시작이 됐는데요. 전 세계에 있는 이제 허경영 지지자분들을 위해서 덕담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허경영이를 알아보면 이 세상 모든 고난은 끝나는 거야. 야, 허경영이의 불로유를 보고도 모르니 이 내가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 내가 불로유를 내 이름을 써봐라 딱 보여줬지? 그러면 내가 누군지 알아야 돼. 어? 그걸 알기만 하면 이 세상 문제는 다 해결이 돼버려. 어? 모든 정치인들, 모든 종교 주도자가 나한테 물어볼 거 아니야? 그럼 내가 시킨 대로 하면 이상이 있겠나? 없어져 버려. 환경도 이상 없고 나나 쓰는 것도 이상 없고 전 세계인이 왜 이렇게 갇혀있노? 여행 다니면서 놀러 다녀도 밥 먹고 살아. 그래 안 그래? 예. 아, 옷 안 사 입으면 어때? 그래 안 그래? 한 벌 가지고. 어? 난 시골에서 고무신 하나 가지고 초등학교 때 고무신 가지고 살았잖아. 근데 어떤 애가 운동화를 우리 학교에 운동화 신고 와서 잊어버린 애들이 많아. 운동화가 보이면 애들이 운동화를 싹 신고 가버려. <laughs> 누구 건지 몰라. 그러면 걔가 울고 있는 거야. 자기 신발이 없으니까. 근데 자기 친구 고무신 다 떨어진 거 그거 신고 가겠나? <laughs> 분명히 학교 와서 자랑을 실컷 했는데 수업 끝나고 나니까 자기 그 운동화가 없어져 버린 거야. 보니까 거지 같은 고무신만 <laughs> 남아있어. 그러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을 우리는 지저분하다, 저건 틀렸다 이러면 안 돼. 우리가 맨발로 다니는 것도 행복해. 그런 시대도 올 수 있어. 그래 안 그래? 우리는 좀 원시적인 것을 그리워해야 돼 이제. 맞나 맞나? 아, 그래서 걔가 그 고무신을 죽어도 안 신겠대. 맨발로 집에 갔어. 한번 생각해봐. <laughs> 고무신 죽어도 안 신는데. 자기는 운동화 신었는데 왜 고무신 신냐 이 말이야. 그럴 수 있지? 그런데 너무 그렇게 좋은 걸 따지다 보면 이 세상이 오염돼 버려요. 알았지? 네. 우리도 옛날 원시인처럼 사타구니 기죽이 걸치고 그냥 돌아다니면 얼마나 편해. 뭐 이런 거 입을 필요가 없는데 겨울에는 이제 짐승 가죽이라도 덮어 써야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죠? 원시인들 아프리카 가면 지금도 그러고 다니지? 네. 그것이 환경 파괴가 안 되는 거야. 뭐 옷 만든다고 배틀 공장이 어마어마한 직조 공장이 막 굴뚝에 연기를 내고 말이야, 화학 섬유를 집어넣어가 옷을 만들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염색을 해가지고 막 물고기가 염색이 돼버려. <laughs> 하도 염색 공장에서 염색물이 많이 내려가니까 중국 같은 데는 물고기가 빨간색으로 바뀌고 뭐 파란색으로 바뀌고 이게 되겠나? 알았죠? 예. 오케이.
자, 오늘 온 분들 레벨 20무 들어가라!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 레벨 10무 들어가라! 오늘 한상 차림 봉헌한 분, 오늘 예물 올린 분, 오늘 나나원 꽃바구니 올린 분, 신규 모셔온 분, 정연 가입한 분, 정연 소개한 분, 회비 정액하신 분, 정연 회비 정액하신 분, 축복 맹패 건종구 한 분, 오늘 무료급식 후원한 분, 잡초 뽑은 분, 하늘궁 봉사자 레벨 10무씩 들어가라! 벌써 여기 온 사람들 레벨 한 30무 만들었네. 오늘 그죠? 두 가지 이상 한 사람은 50무, 40무 올라갔고. 그래요.